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7시 대구경북 뉴스입니다.
국민의힘 지도부가 오늘 대구시 경상북도와 내년도 국비 예산에 대한 정책협의회를 열었습니다.
통합 신공항, 행정통합 등 지역 주요 현안에 대한 초당적 협력을 다짐했습니다. 이하늬 기자입니다.
국민의힘 지도부와 지역의원 등 10여 명이 대구시청에 모였습니다. 내년 정부 예산의 국회 심의를 앞두고 지역 주요 사업의 반영 전략을 논의하는 자리입니다. 먼저 대구시는 현안 사업으로 도시철도 엑스코선 예타 통과와 대구 산업선 총사업비 조정, 신공항 민항 대구시 기본구상안 반영 등 5대 과제를 제시했습니다. 또 대경권 감염병 전문병원과 코로나19 기억의 공간 조성, 제약산업 생산시설 고도화 등 5대 신규 사업을 비롯해 정부안에 다 못 담긴 36개 국비 사업의 국회 통과를 강력 건의했습니다.
신규 사업의 경우 부처 한도 부족, 시급성 부족 등 여러가지 이유로 신청액 대비 42.8%밖에.
경상북도는 대구경북 행정통합과 신공항 건설, 지방소멸 위기지역 특별법, 사용 후 핵연료 과세를 위한 지방세법 개정 등 4대 현안을 강조했습니다. 주요 국비 사업으로는 영일만 횡단 구간 고속도로와 문경김천 내륙철도, 산단 대개조 등 10대 사업의 지원을 요청했습니다.
오죽하면 SOC 들고 왔겠느냐. 다른 데는 SOC 끝났는데 우리는 SOC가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뭐 땅이 넓은 것도 있지만은.
국민의힘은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은 대구 경북의 경제 재건을 위해 초당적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대구시와 경상북도가 가장 중요한 사업이라고 요청하는 사업들 우선순위로 저희들이 노력을 하려고 합니다.
다만 현 정부 역점 과제인 뉴딜 사업에 맞춰 대구 경북이 발굴 중인 각종 사업에 대해선 송곳 심사를 하겠다고 밝혀 향후 마찰이 예상됩니다. KBS 뉴스 이하늬입니다.